마레 누나 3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우선 누나 3주년 너무 축하드려요. 3주년 기념으로 나 패러디 영상을 하나 준비해봤어요. 와! 뭐야 이거? 잠깐만. 아니, 제가 내 브금을 꺼야겠는데 이거는 사운드 들어가 있는 거잖아, 그치? 각오는 됐나 애송이? <gasps> 뭐야, 나 좀 기대되는데? 가자. 오! 어머, 뭐야 이게? <laughs> 아이 잠깐만, 씨발, 야 잠깐만. 야 나와. 야 씨발 잠깐만. 야 잠깐만. <laughs> 뭐야? 아니 잠깐, 이거 실화야? 아니 이거 실화야? 아니 여기 Easter egg들 구경하고 있는데, 아니 잠깐만, 아니 잠깐만. 아니 이거 이내학계로, 아니. <laughs> 아 진짜 짜증나. 와! 오, 야, 너무 잘 만들었다. <laughs> 아니 야! <laughs> 아니 정신 나갈 것 같아. 어머! 오! 어머! 냠! <laughs> 뭐야 이거 내 키워드잖아! 오! 야지! 아이씨. 오! So pretty! 오, 야, 오, 야. 내가 너무 많아. 아, 이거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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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죄송한데 이 하트 반짝이 효과, 아니, 잠시만, 아니, 하트 반짝이 효과. <laughs> 야, 잠깐만. 여기 박자 왜 이렇게 찰지냐, 잠깐만. 어머! 이것도 편집해 왔네? 아, 나 이런 게임 뭐 하나 더 해주고 싶은데. 저 추억이다, 진짜. 진짜 진짜 재밌게 했는데. 어머! <laughs> 아씨. 히히, 진짜 빼야지? <laughs> 아니, 잠깐만! 야, 메카브레이크는 씨. 어머!
好きなんだ。好きなんだ。好きなんだ。
모자입니다. 오해 no no. 가죽이 아니래요. 모자래. 어머. 와! はいはいはい. 크악 라단! 그래서 뭘 할 수 있는데? 아, 나 배 아파. 아. 왜 이렇게 잘, 아니, 이것도 편집해 왔어? 야! 어머! 이거 좀 감동일지도? <laughs> 이거 끝난 거 아니었냐고. 아, 내 감동. 아, 내 감동 어디 갔어? 아니, 진짜 잘 만들었다. 어. 아, 씨. 마지막에 전신으로 넣은 거 좀 킹 받았다고 생각해요. 어머! 아, 야, 잠깐만. 잠깐, 용용이 쳐낸 거 아니지? 마지막까지 방심할 수 없는. 아, 용용이, 아, 어? <laughs> 아니, 들어간 거지? 어. 수상한 리든 용용이로부터. 뭐야, 이거 폰트 맞춰놓은 거 뭐야? 어. 에이, 에이, 에이.
이거 그냥 웹 설명회에 넣어도 되겠는데요.
야, 이거 연출 넣어놓은 거 너무 좋다. 여기 위치에 이거 뜨니까 너무 좋다. 아니, 개웃기네, 결론. 아, 이거 진짜 너무 잘 봤어요. 세상에. 아니, 진짜 잘 만들었다. 아니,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. 나 이거 진짜 유입설명회 조만간 리뉴얼할 예정인데 여기다 이거 넣어도 되겠는데? 이거 진짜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을까? 나 진짜 너무 잘 봤어요. 약간 진짜 박자에 맞춰서 그거 다 넣어주고 너무 아니, 아니 너무 영상에 캐릭터가 많아. 하나만 골라서 얘기를 못하겠어. 아니, 나 이것도 너무 웃겨 죽겠고, 이거 오피스 느낌 짜려고 이런 Easter egg를 넣어놓은 것도 너무 웃기고, 이거 진짜 아닌 거 쳐내고 막 취향인 애들 집어넣는 게 진짜 히트네 이거. 아, 나 진짜 거기서부터 어이가 없어가지고.
아, 이것도 너무 이런 거 너무 좋았어. 아. 아. 아 이것도 너무 귀여웠고 아니 진짜 이거 눈 하나하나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보면 좋음. 이거 아까 빠르게 지나가서 한번 더 보려고. 키워드 뭐 들어갔나 보고 싶어서. 영어고수 이내러버 옆집 누나. 더빙 말지 반응이자 비틱 전문. 와! <laughs> 냅다 갖다 패는 거 개웃기네. 아저씨야 이것도 진짜 어이가 없어. <laughs> 이거 보면서 저런 생각을 했나 봐. 아 너무 웃기네. 아니 이거 아 3D 치비도 하나 만들고 싶기는 한데 파파들이랑 이거 상의를 해봐야겠다. 이게 하트 나오는 거 봐. 나 개인적으로 여기 완전 킬포였어. <laughs> 아. 어. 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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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기서부터 진짜 그냥 이건 완전 센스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진짜 여기서부터 그냥 미친놈인 줄 알았어. <laughs> 히히 주접해야지. 깍! 에? 이것도 박자 맞춰서 발사되는 거 알아요? 일부러? 뚜루뚜 퓨! 뚜루뚜 퓨! <laughs> 어이없어. 이거 너무 좋았어. 헌터 헌터? 이거 첫 대사만 바꿔놓으면은 뒤에가 다 이어짐. 아. 모자입니다. 오해 no no. 하이 하이 하이. 하이 하이 하이. 아 결국 라다는 못 잡았어. 씨발 너무 빡세 미켈라. <laughs> 내가 그래서 뭘 할 수 있는데. 끄악. 여기서 박자 맞춰서 넣었다고. <laughs> 이건 편집 어떻게 해온 거야. 아, 이렇게 보니까 이거 팩맨이 진짜 리듬에 잘 어울리는 게임이다. 여기에서 막 감동받고 있었는데 여기서 어 뭐야 이러는데 한 번 더 이게 나올 줄 몰랐지. <laughs> 아. 그 와중에 저기서 보고 싶은 잉여들 많네. 요즘 못 봤던 애들이 있어가지고. 아. 아씨. 마지막에 전신으로 넣어놓은 거 개열받아. 아직 안 끝났다. 용용이 잘 들어갔어. 아, 3주년이라 용용이까지 완벽하게 들어갔어. 뒤에 이거 Easter egg까지 너무 좋았음. 세이브 중.
따랑 마레플로스 데뷔 3주년 진심 축하드립니다. 우와!
독대모 배치 응원한다.